인사할까요? 샬롬. 샬롬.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무더위 속에서 주님을 잊지 맙시다. 인간은 매사에 자기 중심적으로 사고하고 또한 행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그것이 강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우리의 모습을 사람에게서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도 옳지 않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더불어 살아가야 되는 세상사에서 본문 말씀 잘 새김을 통하여 주님의 사람으로 더욱더 지어져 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비판하지 말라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비판하지 말라.
비판하지 말라.
이 말씀을 그대로 보면 비판을 아예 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뜻이 아니에요. 비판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비판은 먼저 자기를 바라보는 비판이 되어야 된다라는 걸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비판하지 말라, 판단하지 말라, 또는 남을 저울질하지 말라는 단어입니다. 우리 속담에 어떤 말이 있죠? 응? 뭐 묻은 게, 뭐 묻은 게 나고란다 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는 같은 떡을 보더라도 남의 떡이 커 보인다고 투덜대기 쉽습니다. 근데 비판하고자 하는 그 근본 마음을 주님은 아셨기 때문에 사실 이 비판하지 말라는 말씀을 받은 사람 대부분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에요. 율법교사들이에요. 허위와 가식에 가득 찬 위선에 찬 사람들이에요. 남을 비판할 때 그들을 깨우쳐주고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한 비판이 아니고요. 그들을 깎아내려서 자기 자신의 의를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들을 향하신 주님의 음성인 것입니다. 이런 이기적이고 남을 시기하는 마음을 주님은 간파하셔서 오늘 비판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자기에게 엄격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남이 하면 아주 죽일 놈이고 나쁜 짓이죠. 그러나 자기가 하면 실수예요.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남이 하는 걸 예를 들어 주면서 얘기해 주십니다. 남이 데이트하는 장면을 보면 분명 저들은 불륜일 거야. 하지만 내가 데이트하면 낭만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잘못하면 실수는 병가지 삼사지 뭐 이 정도쯤이야. 남이 잘못하면 대노하여 죽일 것처럼 아주 정죄합니다. 요한복음 8장 4절에서 7절에 무슨 내용이 나옵니까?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아, 저 몹쓸 XX 돌에 맞아 죽여야 돼 이러면서 돌을 던지려고 돌을 막 하나씩 집어들었습니다. 몽둥이도 집어들었어요. 그냥 주님은 말씀하죠. 죄 없는 사람이 먼저 돌을 던지라, 먼저 치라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속담 들어보진 않았는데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사람들이 남의 신발을 신어보지 않으면 그 사람 걸음걸이에 대해서 탓하지 말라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상당히 이해가 되는 말씀이에요. 처음엔 별로 이 사람 왜 팔자걸음을 걸어? 저도 그런 거 뒤에서 잘 탓하거든요. <laughs> 왜냐하면 저는 이제 군대 때 이후로 일자로 걷는 걸음이 익숙해져 있어요. 그러다 팔자로 걷는 사람 보면 좀 이해가 안 돼요. 특히 저희 청소년 중 한 명이 있어요. 팔자걸음. <laughs> 학생인데 팔자로 걷는 이해가 안 돼요. 네. 근데 이런 속담이 참 이해가 됩니다. 남의 신발을 신어보지 않으면 남의 걸음걸이를, 왜냐하면 그 신발이 어떤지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신발에 살짝만 돌멩이가 있다든지 뭔가가 문제가 생기면 발이 어떻게 돼요? 어적어적 돼요. 또 신발이 맞지 않을 수가 있죠. 제가 새 신발을 지난번 계속 구두를 선물 받아서 한번 신어봤는데요. <laughs> 뒤꿈치가 아파서 도저히 걸을 수가 없어요. 전도하는데 그걸 모르고 신었다가 그 내내 전도할 내내 아파서 띠용띵 띠용띵 걸었던 기억이 나요. 남의 입장이 되어보지 않으면 그 사람을 탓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차라리 남의 허물이 보입니까? 그 허물로 자기가 그런 허물이 있지 않나 되돌아봐야 된다는 거죠. 타산지석으로 삼을 필요성이 있다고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허물주머니, 허물주머니 따라해볼까요? 허물주머니,
허물주머니,
허물주머니.
허물주머니.
예, 사람들은 누구나 허물주머니를 차고 다닌다고 합니다. 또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은 내 허물주머니는 뒤에 차고 남의 허물주머니는 앞에 달고 다닌대요. 그래서 남의 앞에 달고 다니는 남 건 잘 보이고 자기 건 안 보인대요. 그래서 남을 탓하기 좋아하고 비판하기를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3절 말씀에 생활 응용력 있는 예를 들으셨어요. 예수님이 직업이 뭐였어요? 목수. 그래서 이렇게 있어요. 예수 3절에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예수님 목수니까 뱃배질을 이렇게 합니다. 저를 보세요. 샥 당기면 이게 톱밥이 이렇게 샥 나옵니다. 왜냐면 이게 안경이나 보안경이 없잖아요. 그럼 눈에 딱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프고 따갑고 일하는데 지장이 있겠죠. 그런 경험을 통해 예수님은 그대로 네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야, 네 눈 속에 탑재기, 사투리로 탑재기, 티가 들어갔다, 먼지가 들어갔다 이렇게 하면서 자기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들보가 뭡니까? 기둥과 석가래 사이에 이렇게 연결해주는 그런 가람막 같은 거예요. 그런 사실 널판지라고도 하고 다르게 번역되기도 하는데 하여튼 커다란 겁니다. <laughs> 그런 막대기, 작대기, 그런 것은 보이지 않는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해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을 잘 살핌이 있어야 한다는 얘기에 있습니다. 먼저 자신을 먼저 살필 수 있기 바랍니다. 자신을 살피기에 바빠야 돼요, 사실은.
부단히 하나님 앞에서는 자신을 돌아봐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참다운 경건이기 때문입니다. 비판의 눈 대신에 사랑과 긍휼의 눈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2장 1절 한번 찾아볼까요? 로마서 2장 1절입니다. 로마서 2장 1절입니다. 신약 240쪽에 있습니다. 로마서 2장 1절 같이 합독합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아멘. 결국은 판단하지 말라고 하죠. 성경에 보면요, 판단할 수 있는 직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까? 판단하는 직책은 뭐냐? 판사, 목사. 두 직책만 나와요. 판사들은 판단을 내려야 되잖아요. 누가 잘했는지. 그리고 목사는요, 교회의 지리와 영적인 판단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판단할 필요성은 없죠. 여러분 모세 알고 있죠? 모세. 물에서 건진 자라는 모세. 모세의 직업이 뭐예요? 지금 몰라요? 헐. 목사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모세 지금 목동이지, 목동. <laughs> 모세가 자기 종족끼리 싸우는 걸 보고 판단했죠. 너희들 같은 민족끼리 왜 싸우느냐? 그러니까 모세 동족끼리 뭐라? 네가 며칠 전에 살인한 거 봤는데 네가 우리의 재판장이냐? 이렇게 따지고 드는 거죠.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물론 모세가 이집트의 왕자였지만 그런 것은 그들에게 상관이 없는 거예요. 판단하게 되면 뭐가 됩니까? 남의 허점을 보고 판단하기 시작하면 관계가 깨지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판단하지 말아라. 그러고 예수님은 비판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나 비판을 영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는 좀 이따가 나옵니다. 로마서 2장 1절 말씀처럼 마태복음 7장 2절처럼 우리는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게 될 것이다. 너희가 헤아리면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것이죠. 비판하지 않음이 마땅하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비판할 때 그 비판은 언젠가 무엇이 되어서 부메랑이 되어서 다시 돌아온다는 거예요. 부메랑 던졌지만 항상 부메랑이 돌아오게 되어 있죠. 부메랑의 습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비판, 우리 판단으로 우리가 그것을 다시 돌아와서 나를 판단받는 그런 자리가 된다는 걸 말씀해 주님. 그래서 우리가 비판은 언젠가 부메랑이 되어서 우리에게 돌아옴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사랑으로 비판의 마음을 아예 긍휼의 마음으로 바꾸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비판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틈이 생기도록 하는 이간질하는 아주 큰 매개체 역할을 합니다. 사탄이 좋아하는 도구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상호 비판을 중단하고 우리가 진정으로 노력할 것에 집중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나라에도 유명한 대통령들이 있었습니다만은 이름은 유명합니다만은 업적이 유명한 사람은 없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 통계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당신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은 무엇입니까? 자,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 1위가 누구였을까요? 이순신. 우리 청소년 독특해요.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에이브러햄 링컨을 꼽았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우리나라 사람으로 한정한 건 아니니까 전 세계에서 실질적으로 그래요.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대부분 사람은 우리나라 사람만 한정했더라면 뭐 이순신이겠죠. 세상 이순신이 장군의 그 동상이 가장 많다고 하잖아요. 지금 우리나라에는 있는 동상 중에서 성 오지 학교를 덩그러니 지키는 큰 상, 큰 칼자국 지키면서 <laughs> 이순신 장군이 저희 시골 교회도 이렇게 있었는데, 그만큼 말하고자 하는 건 뭡니까? 비판은 어떤 사람을 상처내기 아주 합당해요. 대통령, 우리 역대 대통령들이 뭐 10명까지 안 되지만 지나갔습니다. 좋게 끝난 대통령들이 거의 없어요. 뒤에도 지금 욕 엄청 먹고 있죠, 누구. 총 맞아 돌아가시고, 하야하자마자 내려가자마자 감옥 가고, 지금 이런 형국이에요. 그러면 비판은 사람들을 끌어내기 되게 좋게요. 꽃게 아시죠? 꽃게? 개. 개들은 어때요? 한 마리, 두 마리만 던져놓으면 그 바구니를 개들이 탈출을 못한다고 합니다. 나가려면 한 마리가 밑에 잡아당기고 또 올라가면 다른 마리가 잡아당겨서. 비판은 서로 세워주는 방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탄의 방법이에요. 비판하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이 비판을 내려놓고 그 비판을 할 그 허물 보이는 그 눈을 가지고 자기 자신을 바라봐야 한다. 이 비판을 하지 말라는 이 얘기는 사람과의 관계를 주님께서 서로 덕을 세우는 관계를 위해서 이 비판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너 인생아, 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제대로 살고 싶냐? 그러면 첫 번째 너는 비판하지 말라. 비판을 내려놓아야 될 것이다. 비판은 지독한 자기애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남이 날 알아주지 않고 높여주지 않으니까 깎아내려 직성이 풀리는 그 이기적인 자기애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바로 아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남과 비교하지 말고 아껴야 된다는 것입니다. 비판한 자는 눈에 들보를 끼고 보고 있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본문 말씀 보십시오.
5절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또 4절 보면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라고 했어요. 이것을 보고서 비판을 아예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5절을 보면 그 후에 밝히 보고 나서 형제의 눈 속에 티를 빼리라 라고 했습니다. 빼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내 눈 속에 들보를 뺐습니까? 내가 맑아졌습니까? 거룩한 영혼 되었습니까? 깨끗해졌습니까? 그러면 나의 거룩과 깨끗함으로 남에 있는 티끌, 남이 지은 죄 작지만 그것을 제거하는데 활용해라는 얘기죠. 나의 충고와 나의 진심 어린 사랑이 담겨있는 그 비판으로 그를 고쳐주는 것에 그런 비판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부모가 자식을 향하여 이렇게 옳지 못하다 하면 뭡니까? 잔소리. 하지만 그 잔소리하는 배경을 봐야 돼요. 배경이 정말 나를 위한 충고이고 정말 나를 눈물 어린 눈으로 바라보면서 하는 것인지. 그렇다면 그것이 받아들여진다면 그 비판은 오늘 본 말씀 5절에 형제의 눈 속에 티를 빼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이죠. 다시 그것 때문에 티를 제거되고 맑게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원인 제공을 한다는 것이죠. 좋게 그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비판을 완전히 하지 말라, 모두 내 삶에서 배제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잘못된 길을 가는 사람을 보고 그냥 냅두는 것은 뭐예요? 포기이면 어떻게 심각하게 보면 부작위에 의한 살인죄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살인죄라는 의미는 뭐냐면 영적으로 죽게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의 영혼을 위해서는 비판을 완전히 내려놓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비판을 해야 될 때 해야 된다. 어떤 비판입니까? 진심 어린 충고가 담겨있는 비판을 해서 그를 바른 길로 가게끔 해야 한다는 걸 말해주고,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은 진정으로 우리가 노력할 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비판하기보다는 그 비판의 눈을 가지고 먼저 자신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자신의 영을 점검해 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신의 생활을 점검해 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통하여 내 눈 속에, 우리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먼저 빼고 그 다음에 밝히 보고 나서 다른 형제의 눈 속에 있는 것을, 다른 형제의 정죄함, 죄의 눌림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6절 더러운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이 거룩한 것은 무엇입니까? 복음을 말합니다. 복음. 근데 복음을 거부하고 거절하는 사람에게는 줄 필요가 없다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무서운 말씀이에요. 은혜의 손아귀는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내렸지만 복음은 개에게 주지 말고 돼지에게 던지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의 복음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받기를 아주 싫어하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줄 필요성이 없다는 걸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그것 때문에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하는 일이 발생한다는 거죠. 예수를 믿고 구원받으라 이렇게 예수 복음을 제시하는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아주 핍박한다면 그것은 옳지 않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 생활에 방해가 될 수도 있다는 걸 얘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진정으로 노력해야 될 것을 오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기도하라는 내용입니다. 기도하라는 내용 7절부터 12절까지 나와 있죠. 사실 믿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의 표현으로 가장 쉬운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그분께 기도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우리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선한 뜻을 발견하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의 힘을 집중할 필요가 있다고 하십니다. 힘을 어떻게 한다고요? 집중할 필요가 있겠는데 그것 때문에 사실 비판이나 비난으로 낭비할 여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전 내용은 비판하지 말라. 사실 비판할 시간도 없어요. 하나님께만 집중해도 바쁘다. 하나님께 집중해도 너희 인생은 짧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부족한 것을 주님께 간구하고 기도함이 더욱 중요함을 깨우쳐 주시는 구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람 관계는 비판하지 않음으로 넘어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는 기도의 자리로 기도로 나아감을 통해 회복 성장시켜 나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모든 문제 해결 열쇠는 무엇인가요? 기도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의 열쇠 세 가지 방법을 오늘 본문에 말씀해 줍니다. 세 가지 방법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따라해볼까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또 따라해볼까요? 구하라, 또 구하라, 또 또 구하라.
구하라, 또 구하라, 또 또 구하라.
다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걸 좀 더 다르게 문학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사실. 기도하라, 또 기도하라, 또 또 기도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너 기도하다가 지 낭망해서 포기하느냐? 기도해라. 기도했느냐? 또 기도해라. 또 기도했느냐? 또 기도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세 가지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했을 때 못 구하면 찾고, 찾았을 때 못 찾으면 두드려서 구하라는 것입니다. 끈기 있는 기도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응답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걸 말씀해 주는 것이죠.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는 명령은 구하라는 명령은 쉽게 기도할 때 낭망하는 우리의 약한 경향 때문에 이런 말씀을 주셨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누가복음 18장의 불의한 재판관 비유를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불의한 재판관이 있었습니다. 아주 정의롭지 못한 재판관이 있었습니다. 재판을 굽게 했어요. 굽게.
딱 뽑기 하는 거야, 뽑기. 돈을 주면 아, 그래 네가 맞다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재판 내리는 사람은. 근데 한 과부가 있습니다. 끈질기게 나타나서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소서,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소서. 밤낮 쉬지 않고 와서 땅에 와가지고 바닥에 와서 문 두들기고 사또 울어 <laughs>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소서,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소서. 그래 잠을 잘 수가 없네. 뭐 아침에도 좋고 새벽에도 좋고 밤에도 좋고 새벽 다 꼭 깨어 울기 전부터 와가지고 그러니까 사람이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요. 그래 도저히 안 되겠다. 데리고 와봐라. 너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러냐? 그러면서 그 억울함을 풀어주었다는 거죠. 하물며 귀찮은 이 사또도 불의한 재판관도 이것을 들어주는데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우리의 기도는 눈물방울 같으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할 때 주시려고 하는 양은 저 태평양 바다의 양이 물이에요. 주시려고 하는 양은 그만큼 많은데 눈물방울과 같은 그 기도를 지금 하지 않는 거예요. 거기도 많으면 그렇게 넓은 대양과 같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꼭 응답받고 말려는 진실한 간청의 기도가 있어야 됨을 얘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 말씀이 뭐라고 나옵니까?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우리 지금 번역에는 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당시로 싹 가까이 가면 떡을 달라 하면 뭐를 주겠느냐? 톱밥을 주겠느냐? 이 뜻이에요. 돌보다는 톱밥이 더 가깝죠? 톱밥 뭉쳐가지고 여러분 안 해봤나 보네. 저는 톱밥 이렇게 해가지고 뭉쳐보면 거의 물 붓고 흙 조금 엉기면 떡같이 돼요. 해봤는데 그럴 때. 네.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뭘 준다고요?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자식이 이렇게 달라는데 아주 악한 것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누가요? 아들이잖아, 아들. 아들하고 아들이 누구와 관계가 있어야 아들이 돼요? 아빠하고 관계가 돼야죠. 그러므로 주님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그래서 11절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준비해 놓으셨다. 아들들아, 딸들아, 나에게 구하라, 기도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믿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를 지금도 주님은 기다리고 계시죠. 우리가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받는 놀라운 법칙. 다른 것은 잘 못 받아요. 하지만 기도는 절대로 열매 없이 땅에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어떠한 방식으로든 기도는 꼭 열매를 맺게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는 좋은 부메랑이죠. 갔다가 나에게 항상 좋게 No, yes, 기다리라 이렇게 얘기한다 그랬죠, 하나님께서. 하지만 하나님은 이 방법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비판하지 말라. 고대 철학자 중 한 명이 탈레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탈레스가 가장 쉬운 일이 무엇입니까? 라고 어떤 사람들한테 물었습니다. 가장 쉬운 일은 남의 흠집을 말하는 것이다. 남의 결점을 찾아내서 말하는 것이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시면 남을 비판하지 말라. 너와 그 사람 사이를 이간하려는 사탄 마귀의 계략이다. 비판한 눈으로 오히려 그 사람을 바라볼 때 긍휼의 눈으로 바라보라. 주님이 늘 긍휼의 눈으로 바라봤지 않느냐. 사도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을 때 예수님은 어떤 눈으로 바랐습니까? 저 인간 날 또 배신하는구나 이렇게 안 바라보고 연약해서 저렇구나 라고 긍휼의 눈으로 바라보셨던 거예요. 그리고 주님은 기도하라고 말했어요. 오히려 비판하지 말고 기도함을 통하여 너와 나의 관계에 충실하라. 너와 나의 관계를 다시 정립해라. 네가 나의 하나님의, 네가 나의 자녀냐? 네가 나의 자녀로서 삶을 살고 싶으냐? 네가 나의 제자로서 삶을 살고 싶으냐? 그러면 너는 기도해야 된다. 여러분, 기도해야 된다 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소리를 들으실 수 있게 바랍니다. 기도하라! 또 기도하라! 또 또 기도하라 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여러분, 구함을 통하여 다 받으실 수 있게 바랍니다. 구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주시지 않는 거예요. 구하지 않기 때문에. 나에게 능력이 부족합니까? 능력이 많으신 주님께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지혜가 부족합니까? 지혜가 많으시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으시는 주님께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이 부족합니까? 모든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나의 세포로 다 지으시고 머리카락도 다 세신 바 되신 주님께 간구하셔서 건강을 또한 연약함을 해결해달라고 기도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다 주님 안에서 정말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 주시는 은혜를 통하여 우리가 다 영육이 강건해지는 이 복된 주님의 사람들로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